저희가 자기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했었다면 그들에게 돌아갈 기회가 있었겠지만 그들은 본향을 생각하지 못하여 멸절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합니다. 바로 우리가 가는 곳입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본향은 땅에 있는 것이고 우리의 본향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늘의 본향을 바라는 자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독생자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약속을 받은 바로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했기 때문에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을 비유하는 사건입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드릴 때 도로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도로 받는 것이 아니며 썩을 육신을 드리고 영생을 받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그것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가능했던 것이고 또 그대로 된 것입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골을 이하려 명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 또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예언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같은 담대함이 하나님의 역사를 가능하게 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능욕이 무엇일까요? 왜 이같이 표현된 것일까요? 이 답을 알면 역시 앞에 히브리서 기자가 멜기세덱에 대하여 한 말도 알 수 있습니다. 이같이 우리도 세상에 속한 것들이 주는 잠깐의 즐거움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상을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려 참았습니다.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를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 곧 하나님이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 같이 우리도 성령으로 우리의 낳아지는 자녀들에게 성령의 말씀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은 것 같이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 말고 담대하게 세상으로 바다로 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두루 다님의 성이 무너진 것 같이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우리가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한 것 같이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 중에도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함부로 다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너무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의 용맹을 나타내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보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보화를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강하여 세상의 어느 것도 이들을 유혹하거나 악하게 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습니다. 그러나 보십시다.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약속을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하물며 이들보다 더 나은 약속을 가진 우리야 더 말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아니면 세상의 누구도 어떤 사람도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